네, 이번에는 시민들의 궁금증을 속 시원하게 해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모니터를 보시면 시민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대표적인 질문 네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로 공개하면 재미가 없지 않습니까, 저희가 또? <laughs> 네, 그래서 저희가 각 질문에 해당하는 힌트를 세 개씩 준비를 해봤습니다. 힌트 화면을 보시고 질문 내용을 유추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과연 의원님들이 서울 시민들의 마음을 얼마나 잘 읽어낼 수 있을지 첫 번째 질문에 대한 힌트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laughs> 물개인가요?
물개 아닙니까, 물개?
물개. <laughs> 물개.
바다사자,
네.
자, 이게 어떤 질문에 연관이 있는 걸까요?
환경보호? 글쎄, 예.
환경보호.
글쎄 뭘까요?
그 교육인데 이게 물개가 나오는 게 좀 어렵네요. 자, 다음 힌트 보겠습니다.
새우?
아, 새우. 저거 맛있죠? 철이죠, 지금.
<laughs> 그러니까요.
저 비싼 새우예요, 그죠?
맛있겠다.
<laughs> 진짜 맛있잖아요, 저거.
<laughs> 새우는 맛있겠다.
새우도 바다에서 자라는 것 같고 물개도 바다 속에서 생활하는.
자, 두 가지. 바다와 연관이 있을 것 같다.
아, 새우 하면은 독도.
아, 독도새우.
아, 독도새우.
네.
그러니까 이거는 고로 독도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자, 저희가 이제 힌트를 세 개를 준비했는데요. 두 번째에서 과연 정답이 나왔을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독도는 우리 땅.
오. 네, 질문은 요즘 학생들에게 독도가 우리 땅인 이유를 알려주세요 였습니다.
예, 맞아요. 예.
와.
독도는 우리 땅.
우리 땅! <laughs>
우리 땅인 건 알고 있는데 그 이유는 잘 모르는 학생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 서울시 교육청은 독도 교육 강화 차원에서 요 내용으로 한 조례를 만들었습니다. 예.
아.
그래서 10월 25일을 매년 10월 25일을 독도의 날이라고 해서 제정을 해놓고 유치원에서부터 고등학교까지 사립, 공립, 특수학교 포함한 한 80만 명 정도 되거든요. 우리 땅에 대한 역사 교육을 고취시키기 위해서 그 날을 제정을 하게 된 거죠.
어우, 교육위원회가 정말 우리가 놓치고 갈 수 있는 우리의 역사적 지식까지도 많이 또 조례에 신경을 써는 덕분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독도를 자기네 땅이라고 이제 우기고 있잖아요. 근데 그거는 굉장히 심플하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기네 땅인데 우리는 여권이 없이 가고요. 걔네들은 여권이 있어야 올 수 있습니다.
아, 명쾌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렇다면 다음 질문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자, 첫 번째 저출산입니다.
저출산, 이게 교육하고 또 어떤 연관이 있을지 궁금합니다. 자, 저출산이고요. 두 번째 힌트 보겠습니다.
아, 학교에서 아이들이 사라졌어요.
오, 네.
저출산과 학교에서 아이들이 사라졌다. 뭐 어떤 질문을 예상을 하십니까?
폐교 얘기하는 거 아닐까요? 폐교.
아, 네.
예.
폐교, 예, 글쎄요.
폐교가 맞는 것 같아요.
한번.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질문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폐교한 학교는 어떻게 되나요? 가 질문이었습니다.
네.
전국적으로 폐교되고 있는 학교가 2019년 기준으로 해서 395개가 있죠. 근데 서울시에는 우리 서울시 교육청에선 폐교 재산 활용에 관한 사례가 별로 준비된 게 없습니다. 그러나 전자에 말씀드린 전국의 폐교한 현황을 가지고 저희들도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출산의 시대가 뭐 전국뿐만이 아니라 서울에도 역시 그걸 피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준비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자, 부위원장님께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지방에는 이제 폐교를 좀 다양하게 활용하는 방법들이 있다고 좀 들었습니다.
그렇죠.
네.
예, 아무래도 이제 지방에는 그 자연적인 조건이 겸비되어 있다 보니까 캠핑장이랄까, 힐링 체험장, 예, 이런 등등으로 활용을 많이 하고 있죠. 그 다음에 그 넓은 운동장 같은 경우는 이 캠핑카 같은 이런 장소도 제공해주고, 우리 아이들은 직접 그 현장에 와가지고 직접 체험하고, 또 지역 주민들은 지역 주민들대로 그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지금 거듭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말씀 듣고 나니까 폐교가 그냥 그 지역에 남아있는 흉물스러운 것들이 아니고 다양한 방법으로 또 시민분들께, 국민 여러분께 또 돌려드릴 수 있는 여러 가지 방안으로 활용하고 있다고 얘기를 들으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자, 다음 질문에 대한 힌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15년 세계 1위.
2015년 세계 1위가 우리나라가 세계 1위를 했다는 건가요? 자, 두 번째 힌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132.7km. 아, 요거는 좀 어려운데요. <laughs> 생각이 안 나는데요.
자, 마지막 힌트 하나 더 볼까요?
아, 예.
아.
일회용품 숟가락, 젓가락인 것 같습니다.
젓가락.
자, 어떤 내용인 것 같습니까?
맞습니다. 예.
플라스틱 사용료 그거 말씀하시는 거 아닌가요?
아, 그게 2015년에는 우리나라가 세계 1위.
특히 일회용품 사용 관련 문제.
자, 그럼 그게 맞을지 질문 내용을 확인해 볼게요.
아, 맞습니다. 학교에서도 일회용품을 너무 많이 사용하는데 대안은 없나요?가 질문입니다.
자, 학교에서도 우리 부위원장님 일회용품을 좀 꽤 많이 사용하는 모양입니다.
그렇죠. 예, 지금 말하는 뭐 숟가락, 젓가락뿐만이 아니라 플라스틱 종류가 필기구 또 내지는 그 책 도서도 코팅이 다 돼 있어가지고 그것도 또한 플라스틱 성분이 다 들어있어요.
그렇네요.
뭐 일회용 컵이랄까 식기랄까 이제 그런 것도 우리 학교 교육청 차원에서 솔선수범해서 좀 줄이고.
저는 단순히 이제 일회용품이라고 해서 먹고 마시는 그런 것들에 대한 것만 그 이후에 나오는 그런 어떤 물품들에 대해서만 생각을 했는데 펜이라든지 뭐 노트의 뭐 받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플라스틱 그런 쓰레기가 나오는데, 자, 이거는 또 우리 교육위원회가 나서야 되지 않겠습니까?
당연하죠. 이제 그런 측면에서 그 우리 저 자체 학교 조례로 만들어 가지고 하나하나 지금 말하는 그런 그 플라스틱류의 그 용품을 줄이자는 그런 차원으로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아, 제가 오늘 딱 들어보니까 거의 뭐 조례계의 허준이에요. <laughs> 맥을 딱딱 짚어가지고 정확하게 조례를 뽑아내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자, 마지막 질문에 대한 힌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힌트 주세요. 저기 뭔가요? 학교 앞에 버스?
스쿨버스?
쌍둥이인가요?
글쎄요, 학교 통학버스가 있고, 예,
자, 이거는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두 번째 힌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라이트가 있고, 아, 도둑 아닌가 저?
도둑인가요? 네.
짐에, 예, 예, 산타는 아니고, 예, 예, 가면, 마스크.
그렇죠. 산타는 아니겠죠? 예, 둘러매긴 했지만. 자, 뭐 어떤 게 지금 힌트를 두 가지를 보셨는데 어떤 게 좀 유추가 되시는지요?
제가 보기에는 학교 안전, 그러니까 보안관 이거에 관해서 질문하고 싶은가 봐요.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 힌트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하우이 보자.
보안관. 네.
예, 정확하네요. 써 있네요, 저기 셰리프라고. 보안관이다. 학교 보안관 문제일 것이다. 질문에 대한 것. 자, 질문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모든 학교에 보안관이 있나요?가 질문이었습니다. 저는 그러니까요.
저는 이게 무슨 얘기인지 모르고 학교에 보안관이 있어요?
저도 학교 다닐 때 보안관이 없었거든요. 요즘은 근데 학교마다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학교 보안관 제도는 서울시에서 학교에 폭력 없는 안전한 학교 만들기 핵심 사업으로 이제 보안관 제도를 채용했는데요. 여기에는 이제 보안관들이 서류 전형이라든지 면접, 인성검사, 학교장의 면담 등 철저한 선발 과정을 통해서 엄격하게 뽑지요. 뽑아가지고 우리 아이들과 학교 현장의 안전지킴이 역할을 충실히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특수학교 같은 곳에도 보안관이 뭐 당연히 있겠죠. 뭐 안전과 뭐 사고의 예방을 위해서요.
전 학교에 보안관 배치가 다 돼 있습니다. 오전, 오후로 이렇게 보안관이 교대해서 2교대로 해서. 예.
말씀을 듣고 나니까 학교에 보안관이 있다는 뭐 생각만 해도 좀 든든한 마음이 드는데요. 학생들도 좀 더 안전하고 편하게 학교를 다닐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진짜 교육위원회가 정말 다양한 방면에서도 학생들을 위해서 힘쓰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뭔가 자유, 평등, 안전, 그리고 건강, 환경 모든 거를 다 신경 쓰니까 정말 중요한 상임이구나라는 것에 공감이 갑니다.